소년이 경기 도중 머리를 맞고 숨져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유석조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머리 보호대도 없이 어린 선수들이 무에타이 경기를 펼칩니다. 한 선수가 머리에 여러 차례 주먹을 맞고 쓰러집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뇌내출혈로 숨졌습니다. 숨진 선수는 13살 소년, 8살 때부터 170경기를 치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ช่วงน้องล้มนี่ก็คือน้องพยายามลุกขึ้นมาสู้ครับ คือลุกขึ้นมาสู้ด้วยสัญชาตญาณนักมวยด้วยการฝึกซ้อมที่เป็นระบบ
태국에서 15살 이하의 무에타이 선수는 30만 명, 심지어 4살 남짓의 아이들까지 링에 오르기도 합니다. 특히 아동 무에타이 선수 9천 명 정도가 크고 작은 뇌 손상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นะนั่นแสดงว่ามีการเสียหายของเนื้อสมอง มีความผิดปกติของตัวเส้นใยสมองนะฮะแตกต่างจากเด็กปกติด้วย
인권단체와 의학계는 어린 선수들이 돈벌이 수단으로 위험에 내몰리고 있다며 아동들의 출전 금지를 요구해왔습니다. 태국 의회도 12살 미만의 무에타이 대회 출전을 금지하고 15살 미만도 감독기구의 승인을 받도록 하는 내용으로 관련법 개정에 나섰습니다. 반면 무에타이 선수들과 관련 업계는 선수들의 경제적 이유와 선수 수급 문제 등을 내세워 법 개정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3살 무에타이 선수의 죽음으로 아동 선수를 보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 법 개정 움직임이 힘을 받을 전망입니다. 방콕에서 KBS 뉴스 유석주입니다.
최근 서울 종로 고시원 화재 사망 사건 이후 지자체마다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1인 가구가 밀집해 있는 원룸촌도 화재에 취약하기는 마찬가지지만 소방관리 점검 대상에서 대부분 제외돼 화재 무방비로 노출돼 있습니다. 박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의 한 원룸에 들어가 봤습니다. 좁은 계단을 올라가자 비좁은 복도가 이어집니다. 소화기나 화재 경보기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인근에 위치한 또 다른 원룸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이 원룸 복도에 비치된 소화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효기간 10년을 이미 넘겼지만 관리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복도와 마찬가지로 방 안에도 화재 감지기나 경보기는 따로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옛날에 한 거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한 20년 되니까.
현행법상 원룸 같은 공동주택에는 소화기와 단독 경보용 감지기를 각 층이나 구획별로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처벌 조항이 없다 보니 잘 지켜지지 않는 겁니다. 원룸 같은 4층 이하 주택은 소방점검 의무 대상도 아닙니다. 고시원 화재 참사 이후 벌어지고 있는 안전점검 대상에서도 원룸은 제외됐습니다. 개인 주거 공간이다 보니 강제로 점검하기도 어렵습니다.
저희들이 주거를 갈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상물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확인하는 것도 어려워요.
2016년 기준 화재 감지기 같은 주택용 소방시설의 설치율은 전국 평균 30% 미만.
원룸과 같은 공동주택 10곳 가운데 7곳은 최소한의 소방안전시설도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영민입니다.
10월 취업자 수가 1년 전보다 6만 4천 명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앞선 몇 달에 비해 그나마 나아지긴 했지만 고용률은 9달 연속 마이너스고 40, 50대 실업자가 크게 느는 등 상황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임세흠 기자입니다.
10월 취업자 수는 2,709만 명으로 1년 전보다 6만 4천 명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7월에 5천 명, 8월 3천 명, 9월에 4만 5천 명 증가했던 것에 비교하면 상황이 조금은 나아진 것이지만 지난해 월 평균 31만 명씩 취업자가 늘었던 데 비하면 고용 위축은 계속되는 셈입니다.
저는 여전히 엄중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정부가 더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고민해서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에 잘 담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10월 고용률은 61.2%로 1년 전보다 0.2%포인트 줄었습니다. 2월부터 9달 연속해서 고용률은 1년 전 같은 때에 비해 마이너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10월 실업률은 3.5%로 지난해 10월에 비해서 0.3%포인트 올랐습니다. 10월만 놓고 보면 2005년 이후 13년 만에 가장 실업률이 높습니다. 특히 40대와 50대에서 실업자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동안 정부는 고용의 질이 좋아졌다는 신호로 고용원을 둔 자영업자가 증가했다는 통계를 강조해왔지만 10월 통계에서는 14개월 만에 마이너스로 돌아서 4천 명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S 뉴스 임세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가 내년에 시행 방침인 육아 기본수당 정책과 관련해 오늘 강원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심영미 의원은 사업의 지자체 재정 여건을 감안되지 않은 채 추진되고 있는 것은 아니냐며 도민의 혼란을 야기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주대하 의원 역시 사업 시기의 형평성과 지속성에 문제가 있다며 출산수당 정책을 시행했다가 실패한 사례 등 사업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2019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하루 앞두고 오늘 강원도 내에서도 응시생 예비 소집 행사가 열려 응시생들은 출신 고등학교나 교육지원청에서 수험표를 교부받고 시험 유의사항 등을 안내받았습니다. 또 도내 일부 고등학교에선 1, 2학년 학생들과 교사들이 참여해 수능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올해 강원도에선 14,900여 명이 수능시험에 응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병희 강원도 교육감은 오늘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지역에 학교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다른 경우에 대해선 앞으로 부모와 자녀가 한 학교에 있는 일은 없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부모와 자녀가 한 학교에 있는 중고등학교는 현재 강원도 내에 40여 개가 있지만 시험지 유출 사건은 없었다며 성적관리 적절성 여부 등에 대해선 별도로 확인하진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춘천지검 원주지청은 오늘 오전 11시쯤 원주시 무실동 민주당 심기준 의원의 원주 사무소를 압수수색해 컴퓨터와 서류 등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심 의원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검찰 관계자는 돈과 관련된 혐의라고 하면서도 현 단계에서 자세한 건 말하기 곤란하다고 밝혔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이경일 고성군수에 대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 군수는 6.13 지방선거 때 자신의 지인과 선거사무장 등을 통해 선거운동원 등 20여 명에게 1,500여만 원을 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금품을 받거나 전달한 사람들도 같은 선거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로 넘겼습니다. 강원도가 지방세 고액 상습 체납자 198명의 명단을 행정안전부와 강원도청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 공개 대상자는 지방세와 세외 수입 체납액이 1,000만 원이 넘고 장기 또는 반복적인 체납자들로 지방세의 경우 개인은 151명에 43억 원, 법인은 45개 업체 22억 원이며 세외 수입은 개인 2명에 6천만 원입니다. 강원도는 올해 8월 염동열 의원이 대표 발의한 중앙단위의 폐광지역 경제개발센터를 지원하기 위해 도단위 기구로 도산하에 폐광지역 지원센터를 설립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폐광지역 지원센터는 폐광지역 시장군수협의회 등의 의견 수렴을 거쳐 도와 폐광지역 4개 시군 대표 등 15명 내외로 구성해 내년 상반기에 설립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사회적 난제와 사회 욕구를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사회혁신 중추기지인 춘천 사회혁신파크 조성 기공식이 오늘 춘천시 효자동 옛 춘천도시공사 자리에서 사회혁신단체와 시민단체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